주니어하고 주니어 엄마하고 이거 외우기 한번 해볼까? 어때? 어 그래, 고맙다. 아, 자, 받아들이겠습니까? 뭐, 뭐 기권 하는데? 어, 저, 저, 안 받아들이겠습니까? 네, 그럼 한번 해봅시다. 원래 안 받아들일 때 하는 맛이 있어요. <laughs> 그렇죠? 자, 우리 크리스마스 때 이거 한번 해봅시다. 결투를 한번 해봅시다. 주니어와 주니어 엄마들 요거 수연아 기억했다가 꼭 얘기해줘. 우리 크리스마스 때 십이월 이십오일 예배 드릴 때 다른 교회는 그러니까 특송하고 춤추고 할 때 우리는 말씀 대결을 한번, 아, 어, 어, 뭐지 갑자기 팍 든 생각인데 너무 멋진 이런 생각인 것 같아요. 자, 베드로 후서 일 장 오 절로부터 칠 절 말씀까지는 왜 그러냐면 여러분 이거 꼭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알고 있어야 뭔가가 나옵니다. 모르는데 어떻게 무언가 나오겠습니까? 저는 아이들이 많아서 아이들에게 좀 맞춰서 이렇게 설명하고 싶어요. 시험을 다 잘 치고 싶어. 시험을 다 잘 치고 싶으면 방법은 알아야지. 알아야 이 간단하다. 어떻게 하면 시험 백 점 맞을 수 있을까? 알면 백 점을 맞아. 그럼 어떻게 알 수 있을까? 남 놀 때 열심히, 이게 중요한 거야. 남 놀 때 해야 돼. 남 놀 때. 그렇지? 여러분 그렇죠? 남 놀 때 같이 놀고 남 공부할 때 같이 공부하면은 그냥 고만고만한 사람밖에 안 되는 거야. 남 놀 때 공부하고 남 공부할 때 공부하면 시험 칠 때 알게 되지. 그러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도 똑같아요. 남 안 할 때 하고 남 할 때 하면은 우리가 훨씬 더 놀라운 은혜를 받아 누리는 거죠. 우리 참빛희망교회에 모여있는 이유가 저는 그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네, 남 기도 안 할 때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아멘. 지금 기회라 했잖아요. 네, 지금 분명히 기도하면 응답 받는데 기도를 안 하면은 응답을 못 받아요. 이것만큼 쉬운 게 없어요. 기도를 하면 응답을 받고 기도를 안 하면 응답을 못 받는데 왜 나는 기도 응답을 못 받을까? 저한테 물은들 뭐합니까? 답이 이미 다 나왔는데 왜 기도 응답을 못 받죠? 기도를 안 하니까 기도 응답을 못 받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한한 은혜와 능력을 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했어요. 그 약속을 우리는 다 믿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하나님은 결단코 거짓말을 모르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제가 이 얘기를 자주 드립니다. 거짓말은요, 약자가 강자한테 하는 게 거짓말이에요.
이 잘 생각해 보세요. 거짓말은 약자가 어떻게든 이 상황을 넘기, 넘기려고 하고 강자로부터 뭔가의 이익을 얻기 위해서 하는 게 거짓말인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거짓말을 하고 살지 않습니까? 왜? 우리가 약자니까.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거짓말을 하지 않으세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강자시니까. 하나님은 지존하신 지존자시니까요. 우리에게 거짓말을 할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거죠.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바 네가 내 말을 삼가 듣고 지켜 행하면 내가 크고 은밀하고 놀라운 것을 너에게 보이겠다라고 하신 것이 하나님의 약속인데 왜 우리는 그렇게 못 살까? 목사님 왜 그렇게 못 살까요? 저한테 물은들 뭐합니까? 왜 그렇게 못 살죠? 안 하니까 못 살아요. 그 왜 안 할까요? 왜 시험 백 점을 못 맞을까요? 모르는데 <laughs> 어떻게 백 점을 맞아요? 모르는데 어떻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합니까? 또 계속 제가 이 말씀 드리는 이유가 이걸 안 외우겠다 해서 그래요. 아니, 알아야 알아야 외워질 게 아니고 마음에 이 말씀이 들어 있어야 결정적인 순간에 이게 나와서 까먹는다니까요. 당뇨 환자들은요, 호주머니에 항상 달콤한 걸 넣어 다닙니다. 왜? 급할 때 까먹어야 돼요. 이거 이거 안 까먹으면 큰일 나거든요. 그러면 성도는 내 호주머니에 말씀이 들어 있어야 돼요. 그래 급할 때 이거를 까먹죠. 그 의미가 말씀을 여러분 암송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알고 있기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지금 나오고 있는 이 말씀은 제가 지난주에도 드린 말씀이지만 우리가 기도해야 될 바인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거. 제가 지금 이 년째 설교를 준비 중입니다. 자, 아직 완성이 안 됐어요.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의, 의와 나라와 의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했는데 그 나라와 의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무엇일까 알아야 기도를 하죠. 그 중에 하나가 지금 오 절에서 칠 절로 나타나고 있는 이 말씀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알고 있습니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있다는 건 아는데 그 열매가 뭔지를 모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누가 얘기했죠? 김계환 목사님 얘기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목사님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발견했다 이런 거 하면 안 돼. 아, 그렇죠. 베드로 아니면 바울인데 그 확률이 이분의 일인데 그 글을 못 찍으니. 네?
네, 그 이분의 일 확률을 오엑스 퀴즈인데 지금 베드로서를 하고 있는데 안 나왔잖아요. 그러면 바울이 한 거 아닙니까? 바울에 나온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와 지금 베드로가 얘기하고 있는 이것이 같습니다. 그렇다면 그게 무슨 얘기냐? 그것이 바로 우리가 기도해야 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가 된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하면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아멘. 안 하면 방법이 없습니다. 백날 좋은 선생이 있고 백날 좋은 말이 쏟아지고 백날 좋은 것들이 있어도 내가 안 하면 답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기도하면 된다 하니까 기도를 하셔야 되는데 그 기도의 답이 믿음, 그리고 덕, 그리고 지식, 그리고 절제, 그리고 인내, 그리고 경건, 그리고 우애, 그리고 사랑이라는 겁니다. 이 놀라운 사건이 벌어집니다. 시작이 뭐죠? 제가 여러분 이거 하나하나 설명을 안 할 겁니다. 왜냐하면 아무도 안 보셨겠지만 안 보내주니. 와, 또, 아, 나다. 아. 몇 년 전에 이게 대해 제가 설교를 했잖아요. 그 링크 타고 들어가시면 나오는 걸 제가 또 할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네. 남이 안 볼 때 보라고요. 그래서 계속 이 말씀 드리는 겁니다. 남이 안 볼 때, 영아 집사님이 안 볼 때 해경아 네가 보면 된다. 해경 집사님이 안 볼 때 영아 집사님 보면 되는데 둘을 다 안 바쁘니까. 네, 우리는 둘을 다 안 하겠다. 한 명만 하면 배신자다. 이렇게 되면 아니, 너 이게 형제의 우애가 이게 우리는 말씀 배웠듯이 형제의 우애를 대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함께 안 보게 되는 거 안 돼요. 함께 보는 건 좋지만 제가 설명을 그렇게 굳이 하지 않으려고 해요. 왜냐하면 시간도 그렇게 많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말씀은 여러분 되게 재밌어요. 똑같은 구절이지만 또 다르게 설명드리잖아요. 시작이 뭡니까? 믿음입니다. 끝이 뭐죠? 그렇죠. 시작을 믿음으로 했다가 끝을 사랑으로 내고 있어요. 자, 믿음의 결과가 사랑입니다. 사랑이 완, 믿음의 완성이 사랑인 거죠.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뭘 보내셨다고요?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셨다. 하나님 뭐 하셔가지고? 사랑하셔서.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이 자리에서 여러분과 함께 나눴던 말씀을 여러분들이 정말 마음에 담아두고 계시면 저와 함께 함, 저하고 함께하는 이 신앙생활은 결단코 지겨울 수가 없어요. 우리 영어에서 벌써 후계자 후, 다, 후임 목사 생각하고 있더라고요. 저 벌써 보내보려고. 네, 일단 후임 목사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하고 신앙생활을 하는 한 제 말씀 같이 나누었던 이 말씀만 줄기만을 잘 타고 들어오신다면 절대로 지겨울 리가 없어요. 왜냐하면 끝까지 하나로 이어질 거거든요.
사랑, 그렇죠? 하나님이 이 세상을 사랑했다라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고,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하여서 이 사랑을 완성하는데, 바로 이 사랑이 뭐냐면 구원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제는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그 사랑은 인간이 주는 사랑과 다른다 했죠. 네, 돈 주고 먹을 거 주고 입혀주고 재워주고 하는 이 사랑이 아니라 믿음의 결과의 열매의 그 사랑은 구원에 있는 것이고, 그 구원에 이르는 성도가 가져가야 하는 것이 바로 지금 오 절에서 칠 절부터 나열된 것이며, 그리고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바로 믿음에 충만하여 사랑의 결국에 이르는 자, 다시금 주일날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그 말씀이요. 천국 백성이 가져가야 하는 놀라운 비밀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이 사건을 통해서도, 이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는 한번 알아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 없이는 아무것도 이루어질 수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늘 기도해야 되는 건 뭐라 했습니까? 나의 믿음을 위해서 기도해라. 여러분, 믿음 얼마짜리입니까? 여러분, 믿음 얼마짜리입니까? 저 정말 소국리 의신 예배 때 그거 적으려고요. 왜냐하면 나에게 보내는 편지는 이제 아무도 안 적으시거든요. 네, 안 적으 안 하면 안 합니다. 우리 사랑의 그 뭡니까, 옛날에 칭찬 저금통도 넣어보고, 그거 여러분 요즘에 교회들이 그거 하고 있더라고요. 네, 진짜로. 그것도 대형 교회들이 저금통 만들어서 뭐 감사 저금통, 아, 감사 기억나시죠? 감사 저금통 요즘에 하고 있어요. 그, 그 뭡니까 그, 그 기독교 백화점에서 그 팔고 있어요. 그때 내가 그걸 팔았어야 되는데, 그걸 내가 팔았으면 진짜. 네, 하여튼 우리는 이렇게 앞서가는 교회인데 아무도 따라오지 않는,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안 하면 안 합니다, 여러분. 네. 그러니까 진짜로 여러분 믿음 얼마짜리입니까? 믿음이 얼마짜리 믿음이냐는 거예요. 이 믿음은 백 원, 이백 원, 만 원, 십만 원, 백만 원 계속 자라나야 되는 거예요. 끝이 없어요. 끝이 없어요. 우리의 키 성장은 끝이 있죠. 더 이상 안 큽니다. 암만 먹어도 안 커요. 우리는. 아이들은, 아이들은 많이 크는 거죠. 다 기대를 품고 먹입니다. 옆으로 벌어지지 말고 위로 커라. 이 기대를 품고 이제 먹이고 있는데 그것도 누구만이 아십니까? 하나님만이 아시는 겁니다. 자, 딴 소리 집어치우고. 자, 그래서 우리가 기도, 여러분 오늘도 믿음을 위해서 기도하셨냐는 거예요. 저는 우리 믿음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딴 걸 위해서 기도하지 말고 믿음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돼요. 내 믿음만 온전하다면 이곳은 천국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내 믿음이 온전하다면 지금 내가 있는 곳이 천국이, 천국이게 된다는 거예요. 내 믿음이 온전하지 못하면 지금 살고 있는 이 삶은 지옥의 삶이 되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주일날 다시 한번 언급을 할 거니까 넘어가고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바는 믿음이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오늘부터. 우리 매일 오늘부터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오늘부터 여러분 안 늦었어요. 안 늦었어요. 네. 우리 인생은 다 늦은 게 있잖아요. 저는 요즘에 정말 생각이 많이 나고 하는 게 공부는 때가 있다라는 말이에요. 공부는 때가 있다. 그걸 이해를 못했거든요. 다 여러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우리 집사님들은 공부도 때가 있다. 안 외워져요. <laughs> 그렇죠? 아, 아니, 애기가 거기까지 뜨거 하지 마라. 마흔 돼 봐라. 더 아니야. <laughs> 오십 대 봐라, 이제 육십 대, 육십 대들은 육십 대 봐라. 그 칠십 대들은 칠십 대 봐라. 이제 계속 그 말씀만 하십니다. 근데 놀라운 사건을 발견합니다. 지금은 힘들게 외우면 그것도 안 까먹어요. 네. 다 때가 있는 법입니다. 예배도 때가 있는 거예요. 저는 우리 주니어 자녀들을 보면서 그 생각 참 많이 해요. 내가 어릴 때 이런 교육 받았다면, 교회 교육이요. 내가 어릴 때 이런 신앙 교육을 받았다면 나 지금보다 훨씬 더 훌륭한 목사가 되어 있을 텐데. 내가 어릴 때 이렇게 하나님을 알아갔다면 부를 때도 있어요. 때가 있는 거예요. 때가. 인생은 때가 있어요. 그리고 그 때가 지나가면 더 이상 이루어지지가 않는 거죠. 그리고 그 때도 맞게끔 커야 됩니다. 이, 이 나이 때는 이렇게 해야 되고 저 나이 때는 저렇게 해야 되고 요 나이 때는 이렇게 해야 되고 그게 다 있더라고요. 근데 신앙은요, 우리 영혼은 때가 없습니다. 계속해서 성장합니다. 계속해서 발전합니다. 계속해서 되는 겁니다. 그리고 사람마다 다 다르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정말 제가 왜 이게서 시간을 많이 사, 사용하고 있냐면 이 믿음이 없으면 그 다음 것을 이야기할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교회에서 왜 다툼이 일어나고 교회가 왜 아픔이 있어야 되고 교회가 왜 교회가라는 소리가 들릴까라고 우리가 해보면 바로 이 믿음이 없이 덕을 세우려고 하고 이 믿음이 없이 지식을 세우려고 하니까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기도해야 할 바는 무엇이라 했죠? 믿음입니다. 믿음. 우리가 기도할 바는 믿음입니다. 그럼 식사기도 때 어떤 기도를 하십니까? 혹시나 하나님 오늘도 이 음식 주셔서 감사하고 살 안 찌게 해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십니까? 네. 여러분 어떻게 기도하십니까? 제 아들들 보니까 영 점 이 초 만에 끝내볼 때도 있더라고요. 할렐루야 아멘. <laughs> 근데 뭐라고 기도했어? 그러니까 얼굴 벌기면서 아멘 이렇게 했다. 여러분 식사 때 어떻게 기도하십니까? 네. 이것도 우리가 좀 <laughs> 잘못 배운 것 중에 하나입니다. 식사 때는 식사를 놓고 기도해야 됩니까? 네.
식사 때마다 하는 기도가, 여러분 믿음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식사 때 기도가 하나님 배고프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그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나에게 믿음을 더해 주시옵소서라는 게 식사 기도였으면 합니다. 그게 중요한 거예요. 밥 주셔서 감사하고 이 밥이 안 끊기게 해주시고 늘 일용할 양식을 더하여 주시고 체하지 않게 하시고 살을 하나도 안 찌게 하시고 뭐 키만 쑥쑥 크게 하시고 그런 기도 말고, 이제 우리쯤 된다면 이제 우리쯤 된다면 식사를 앞에 놓고도 하나님 나에게 더 크고 빛나는 믿음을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잠자기 전에 뭐라고 기도하십니까? 오늘 하루를 또 반성하시면서 무서운 꿈 꾸지 않게 하시고, 잠잘 때 뭐 피로가 싹 다 날아가게 하시고, 오늘도 나를 괴롭혔던 그놈의 자식은 잠잘 때 악몽 꾸게 하여 주시옵시고, 막 이런 기도하십니까? 어떤 기도하십니까? 우리가 잠자기 전에 기도해야 될 것은 이제 믿음을 위해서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그래서 이거 외우라는 거예요. 믿음의 덕을 세워주시고 덕에 지식을 세워주시고 지식에 절제함을 더하시고 절제함에 인내를 주시고 인내에 경건을 허락하시며 경건에 형제 우애를 더하시고 형제 우애에 사랑을 더하는 내일의 삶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얼마나 멋진 기도입니까? 이렇게 기도하고 싶으나 모르면 기도를 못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형제 우애는 진짜 형제 우애를 나타내는 것이 아닙니다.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형제 우애에 대해서 진짜 피를 나눈 형제들을 얘기하고 있고요. 여기 본문에서 나오는 이 형제 우애는 우리 그리스도의 피를 나누어 가진 우리 성도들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믿음이 없이는 저는 여러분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믿음 없이는 여러분도 저를 사랑할 수 없고, 믿음 없이는 우리 모두가 서로를 사랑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믿음 없이 서로 사랑하는 척하고 있다 보니까는 싸움이 나는 거예요. 경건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죠. 경건 안에 있을 때에 형제가 우애할 수 있는데 이 경건의 모양이 없거든요. 경건이 뭐라 했습니까? 경건은 뭐라 이런 게 아니라 했어요. 경건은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것을 경건하다라고 이야기한다고 우리가 나누었었습니다. 그러니 믿음, 온전한 믿음 가운데 우리는 그 완벽한 사랑을 이루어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많은 주석가들은 이렇게 이, 이것을 마무리 이렇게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위의 모든 덕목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점진적으로 얻을 수 있으며 각 덕목은 다른 덕목들과 상호 관계 속에서 생성되며 발전된다라고 주석합니다. 되게 주석된 글을 그대로 읽어드린 이유가 무엇이냐면 여기에 백 퍼센트 공감하기 때문입니다. 점진적으로 이루어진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점진적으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은요, 한 번에 완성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점진적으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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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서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 표현을 제가 참 자주 드리는 표현인데, 미음에 만족하는 믿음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어제보다는 오늘이 낫고 오늘보다는 내일이 나아야 합니다. 그것을 여러분 스스로가 판단해 보아야 된다. 남 판단하지 말자고요. 우리는 늘 남을 판단하려고 합니다. 목회를 하다 보니까요, 가장 나쁜 습관 하나가 드는 게 뭐냐면 계속 판단하려고 해요. 남을 판단하려고 하고 그 믿음을 판가름하려고 하고 그런 모습을 제가 발견하면서 그것을 저는 계속 뽑아내려고. 그래서 제가 늘 <laughs> 얘기하는 거, 우리 성철 스님이 저에게 말씀해 주신 남의 인생에 관여 말라. 그걸 제 좌우명으로 삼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믿음을, 여러분들의 그런 것들을 판단하고 싶지가 않아요. 저는 저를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되셔야 합니다. 왜 남의 믿음을 판단합니까? 남의 믿음을 판단하는 게 아니에요. 오직 나의 믿음을 판단하는 것입니다. 내가 점진적으로 지금 성장하고 있는가라는 것을 늘 살펴야 돼요. 남 살피지 마요. 나만 살피면 됩니다. 남을 살피지 마요. 내가 점진적으로 성장하고 있으면, 저는 이렇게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저에게 말씀하신 것은 이겁니다. 내가 목사가 점진적으로 성장하고 있으면 저하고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는 여러분들은 같이 성장합니다. 아멘. 이게 성경의 원리입니다. 이거를 삼중살 믿음이라고 불러요. 삼중살 들어보셨잖아요. 이렇게 수련회 가면 다 했잖아요. 다 손, 내 배에 손 올리고 옆 사람 배에 손 잡으면 이렇게 안 해보셨으면 제가 우리 수련회 때 한번 해드릴게요. 네, 살 이렇게 손 이렇게 올려가지고 잡는 게 있어요. 그리고 절대로 끊어지지 않는 막 그런 게 있거든요. 하여튼 그, 그거 말고 그냥 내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그러니까 내가 점진적으로 잘 성장하고 나아가고 있다면 나의 영향권에 있는 자들은 함께 성장해 나가는 겁니다. 여러분, 목사가 잘 되길 여러분도 원하시지 않습니까? 아닙니까?
네, 수여놓고 너밖에 없다. 그럼 다 너만 잘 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목사에 어찌 됐든 간에 뭐 나만 잘 되면 된다. 이게 경건의 형제 우애가 아니라고요. 제가 왜 이 설명을 드리냐면 경건의 형제 우애를 말씀드리고 싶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먼저 나부터 경건하면 돼요. 내가 경건하면, 여러분이 경건하다면 저 또한 같이 가는 겁니다. 제가 경건하다면 여러분들도 같이 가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경건하다면 우리 모두가 같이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옆 사람 보기 시작하면 옆 사람도 나를 봅니다. 그러면 뭐가 될까요? 다툼만 생길 뿐이에요. 그러니까 상관 말고 나의 이 점진적으로 성장할 이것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뭐라 했습니까? 주석가들은 상호작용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모든 것들이 같이 얽히고 설켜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마지막이 뭡니까? 사랑으로 완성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제가 조금 더 무섭게 한번 표현 드려볼게요. 믿음과 사랑, 이 가운데 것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결코 사랑으로 나올 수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조금 더 이해 쉽게 설명해 볼까요? 우리 몸에는 오장육부가 있습니다. 오장육부가 필요한 이유가 뭘까요? 복잡하게 생각하는데 오장육부가 있는 것은 딱 하나입니다. 음식물을 소화시키기 위해서예요. 요겁니다. 요거. 딴 거 아니에요. 뭐 심장은 피를 보내고 어쩌고저쩌고 아니요. 이 모든 것이 음식물이 들어오지 않으면 끝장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오장육부가 하는 제일 처음의 일은 음식물을 잘 소화시켜서 필요한 거 심장이 가져갈 것은 가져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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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일들을 나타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뭐가 나옵니까? 변이 나오죠. 이거를 우습게 여기면 안 됩니다. 제가 지금 사랑을 변에 표현하고 싶어서 그래요. 믿음을 먹으면 이 안에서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져야 아름다운 변이 나온다. 그 결과물이 아름다워야 된다는 겁니다. 왜 왕들의 변을 찍어 먹었나요? 변을 보면 다 알 수 있다고 하거든요. 다 알 수 있거든요. 네가 어제 뭔 일을 했는지 변을 보면 다 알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았는지, 뭐 어떤 음식을 먹었는지, 오장육부 중에 뭐가 안 좋은지 다 알 수 있다고 해요. 이게 바로 결과물이라고 하거든요. 믿음이 있다면 이 사랑의 아름다운 결과물이 있어야 하는데 가운데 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결코 사랑의 결과, 즉 구원을 이룰 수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셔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 가지고 우리가 아름다운 것을 완성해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